안녕하세요. 네.
예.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네, 오랜만이에요.
<laughs> 영상이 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아, 오늘은 저기 뭐에 관해서 저희가 얘기하려고 그랬죠?
아, 요즘에 좀 고맙고 감사하게도 그 빌타발 훈련법들을 상당히 많은 분들이 하고 계세요, 지금.
네.
저희 그 지금 뭐 얼추 밴드에도 한 삼백팔십여 분 정도 계시고, 그 중에서도 지금 트레이드밀 빌타발 훈련법으로 지금 훈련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또 다들 또 평이 엄청 좋으시더라고요. 아, 정말 훈련하는 것 같다. 그 외에 또 마-, 많은 평들도 있고요.
음,
그리고 또 뭐 인스타 계정이라든지 뭐 이런, 이런 곳을 통해서 봐도 빌타발을 훈련을 하고서 이렇게 피드를 올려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정말 감사하고, 예, 그리고 또 그러다 보니까 또 사실은 그렇잖아요. 이게 실내에서 운동하는 거랑 또 막상 또 밖에서 나가서 뛰는 거랑은 조금은 다를 수도 있잖아요. 예. 자신감도 좀 진짜, 아, 시-, 실내에서 이만큼 훈련하면 이만큼 뛰어질까 하는 그런 또 궁금증도 가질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제가 사실은 뭐 지금처럼 유튜브를 하기 전에, 그리고 또 이렇게 밴드로 운영하기 전에 이제 그 지인분들에게 이제 훈련 오더를 준 적이 있잖아요. 아시다시피. 예. 그랬을 때 보통 어디서 어떻게까지 훈련을 한다 하면 대부분 그 기록에 맞춰서 하프 기록이 나오시더라고요. 진짜 이거는 좀 신기하게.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정영님 같은 경우는 뭐 십 속도에서 뭐 십구까지 빌타발을 했을 때 하프 한 시간 십오 분대를 뛰셨고요. 예. 그리고 청송의 동환형 같은 경우는 십에서 십팔 속도로 했을 때, 음, 뭐 하프 기준으로 한 시간 십팔 분 정도 뛰셨고요. 십팔 분, 십구 분 정도 뛰셨었고, 그리고 뭐 그래서 이사구를 했죠. 그리고 또 영화경이라든지 뭐, 뭐 또 누구, 음, 최근 들어서 뭐 창훈 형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십에서 십칠 속도까지 해가지고, 어, 하프 한 시간 이십오 분 언더, 예, 그렇게 성공들을 하셨어요.
음,
그래서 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음, 자신감을 심어드리고 싶은 거 있잖아요. 예.
음,
어, 데이터가, 데이터가 곧 자신감이다.
음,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항상 그런 생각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음, 저도 실질적으로 그래요. 뭐 아시다시피 뭐, 어, 저 같은 경우는 빌타발 훈련을 속도 십일부터 이십까지 해요. 이십 속도까지 팔 세트를 하고 나가면 한 여름 계절 때는 뭐 못해도 한 시간 십오 분 때는 뛴다라는 그런 자신감.
음,
그리고 뭐 선선한 계절에는 뭐 하프 한 시간 십삼 분 언더 그 정도는 뛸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이 항상 있어요.
음,
그래서 뭐 예전에 그 모 티비 영상에서 한번 나갔는데 거기 같은 경우도 뭐 진짜 한 육 개월 만에 처음 트레이드밀만 타다가 육 개월 만에 밖에 나가서 뛰었는데도 그때 한 시간 십, 결과론적으로 한 시간 십육 분 십일 초인가 나왔어요. 제가 그때 페이스메이커를 했는데 그때도 뭐 진짜 뭐 지금 영상이 내려져 갖고 아, 안 보이지만 예, 많은 분들이 와, 저 하프를 저렇게 편안하게 뛰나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셨었거든요.
음,
그때 아시다시피 트랙에서 달렸었고요.
음,
그때 상훈이 형 패배를 했었는데, 음, 그 영상도 지금 보고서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몇 분은 계실 거예요. 예.
음.
그래서
결, 결론은 그거네요.
뭐,
지금 저희가 많이 하고 있는 빌타발을 하면, 어, 이 그 속도가 어느 정도의 그 하프 기록을 어, 낼 수 있다라는 확신을 주기 위한 영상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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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말씀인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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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리고 이거 몇 분 중에서는 더러 이제 뭐 물론 당일 컨디션 때문에 그 기록이 안 나온 분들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뛰었을 때, 어, 아, 적어도 못해도 이 정도는 뛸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 대신 데이터가 곧 자신감이다라는 말. 그리고 실질적으로 진짜로 지금 현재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음,
지금 뭐 최근 들어서 광렬 형님 같은 경우도 지금 뭐 빌타발 뭐 십에서 십팔 속도로 해서 최근에 뭐 팔 세트를 성공하셨는데 지금 하프 기록이 한 시간 십팔 분, 뭐 십구 분 그 정도 지금 나오고 계세요. 그를 봐도 그렇고 또 창훈 형님 같은 경우도 또 십에서 십칠로 팔 세트를 하셨는데 하프 기준으로 한 시간 이십오 분 언더 해갖고 뭐 이십사 분 초반대 이렇게 좀 달리고 있고.
음,
빌타발은, 빌타발 훈련법은 참 장점이 많은 훈련이에요. 예. 이게 빌드업 형식으로 이루어져 가지고 천천히 몸을 가열하면서 속도를 올리기 때문에 뭐 천천히 뛰다가 바로 세게 뛰거나 이런 형식이 아니기 때문에 부상 확률을 아무래도 좀 낮춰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게 세트별로 진행을 하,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성장, 뭐 이번에 뭐 원래는 보통 기본으로 다섯 세트로 잡는데 뭐 정말 뭐 시작하시는 분들은 삼 세트부터 하셔도 되잖아요. 그래서 삼 세트 하면 다음번에 사 세트, 그 다음번에는 오 세트 이런 식, 이런 식으로 좀 성장 과정을 계속 내가 스스로가 만들어가고 또 이겨나가면서 할 수 있는 훈련이고, 또 이런 세트 세트 하나 넘길 때마다 그 사점 극복이 되는 느낌이 있잖아요.
음,
참을성과 인내심도 늘어나고.
그래서 진짜로 거짓말 아니고 주변에서 빌타발 한번 해보신 분들한테 한번 물어보시면 아마 다들 어떻다 하고 이야기해 주실 거예요. 저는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자신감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진짜 지루하지가 않아요. 다들 진짜 해보신 분들 제일 먼저 말씀하시는 게 재밌다, 훈련이 재밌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아갖고 제가 뭐 진짜 저도 기쁘고 어, 너무 뭐 이 훈련을 만들어낸 거에 대해서 진짜 자부심도 느끼고, 그리고 더불어 또 최근에 그 저희 유튜브 영상 보셔서 알겠지만 기록 성장하신 분들이 정말 많잖아요.
좀, 음.
그런 분들의 이제 기록 성장을 봐도 아 진짜 틀림이 없었구나 라는 생각도 들고, 음.
네, 사실 집에 이, 이 기기를 들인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네, 쉽지가 않죠.
저도 사실 아, 제가 뛰기 때문에 제가 저는 뭐 그냥 뭐 했지 받아들였지만 뭐 또 이게 사실 쉽지가 않은데 최근 들어서 끊으신 분도 많고 집에 들이신 분이 많아서 제, 진짜 저도 깜짝 놀랐고, 왜냐면 이게 정말 힘들거든요.
네, 네, 네. 음, 어, 진짜. 음, 어, 음.
저 같은 경우도 사실 일 층으로 이사 가는 이유가 그거였기 때문에 사실 싫었거든요. <laughs> 처음에는.
저희 지금, 음, 그죠, 밴드 내에서만 해도 그 신기해님하고 부산에 누구죠? 신, 아, 신인걸님도 사셨고, 그리고 대전에 또 이종우, 이종우님도 또 트레드밀을 사셨고, 그리고 또 헬스클럽 이제 등록하신 분들도 엄청 많으시고.
신인걸님 많이 끊으셨고. 네, 그러니까 그냥 뭐 이건 뭐 종교는 아니지만 <laughs> 어떤 믿음을 가지시고 그냥 하시고, 네,
이렇게 이제 빌타발 훈련하면 이렇게 심박도 나오고 속도 그래프도 이렇게, 예.
음, 하니까요. 아, 사실 저는 최근에 저랑 비슷한 주력을 가지신 분이 이렇게 올리고 있잖아요. 빌타바를 하고 계셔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사실은 저는 빌타바를 안 하고, 어, 제 마음대로 사실은 뭐, 뭐 팔 몇 분 이렇게 뛰는 <laughs> 전 그걸로 가거든요. 사실은. 그냥 살을 빼야 된다 이런 마음으로. 그리고 최근 또 허리가 안 좋아져서 좀 운동도 못 하고 있는데, 네, 지금 아마 좀 아, 지금 열심히 보고 있어요. 어느 정도 발전하시거나, 왜냐면 좀 이게 원래 저 같은 사람도 할 수 있다라는 걸 이제, 예,
음. 뭐 낮은 속도부터 육부터 하셔도 되니까 육부터 뭐 한 십, 십일, 십이까지만 하셔도 뭐 내가 충분히 계획을 짜가지고서 이렇게 성장 형식으로 오름 형식으로 세트 증가 형식으로 하시면 얼마든지 또 적용이 가능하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우리 그 밴드에도 있고 그 영상의 최다 출연자인 유창훈 형님 계세요. 예. 형님 같은 경우는 올해 삼월 달에 저한테 처음 전화가 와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이 년이 돼가지고 인터벌 방법이나 이런 거를 전혀 모르셨었어요. 그래서 이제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훈련, 팔십 미터 질주 훈련부터 시작을 하셔가지고서 이제 기본을 만들어서, 그리고 뭐 삼백 인터벌, 그 다음에 뭐 천 미터 인터벌도 해보시고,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왔고, 또 방역이 풀린 뒤로는 또 이제 트레드밀을 이용해서 훈련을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모든 기록들을 다 갈아치우고 계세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오천 미터는 십팔 분대 뭐 초반, 그리고 뭐 십 킬로미터는 삼십칠 분 십몇 초, 그리고 하프 기록은 한 시간 이십삼 분인가 이십사 분인가요?
음.
이십삼 분 같은데, 그죠?
네.
네, 그렇게 기록도 나오시고, 그래서 뭐 물론 이제 뭐 제가 원하는 또 이 지금 이 훈련을 바탕으로 해서 또 장거리 훈련 방법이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나중에 차후에 뭐 다시 또 장거리 훈련 방법에 대해서 또, 또 언급할 건데요. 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최고 마지막이죠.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유종의 의미를 거두는 의미에서, 유종의 미를 거두는 의미에서 이제 창훈 형님하고 이제 밴드 몇 분들이 이제 첫 서브 쓰리를 도전을 하세요. 십이월 이십오일 날. 그래서 이제 그거까지도 이제 뭐 잘 됐으면 좋겠고, 예.
음. 저희가 사실 하프 얘기를 지금 계속 하고 빌타발과 연결해서 했는데 사실은 이게 다 full sub three? 그러니까 목표인 분이 정말 제일 많다고 생각하고 거기로 가기 위한 진짜 한 단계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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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리고 이제 오늘까지는 이제 지금 이거는 고 이제 확신, 확신을 갖고 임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요 데이터를 이용해서 어, 풀코스가 가능, 풀코스의 서브 쓰리가 가능한 장거리 훈련법을 예, 보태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음. 장거리.
이게 너무 길어진 것 같아서요.
어, 잠깐. 어, 아니, 아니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확실하게 또 언급해드리고, 저희가 언급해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은, 예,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예. 음, 빌타발 속도 십부터 십육 속도까지 팔 세트를 성공을 했을 때 하프 기록 백삼십 언더, 뭐 언더라고 하면 뭐 백이십, 뭐 한 시간 이십팔 분, 이십구 분 이 정도 되겠죠. 그리고 십에서 십칠 속도 팔 세트를 성공했을 때는 백이십, 백이십오 언더, 한 시간 이십오 분 언더, 예, 예측이 가능하고, 또 그만큼 또 데이터가 또 나오고요.
일, 일, 이, 오. 일, 이, 오.
그리고 십에서 십팔 속도는 하프 한 시간 이십 분 언더.
음.
그럼 뭐 대략 한 시간 십팔 분, 십구 분. 전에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뭐 지금 현재 광렬 형님이라든지 뭐 청송의 동환 형 같은 경우, 그리고 하프 뭐 한 시, 속, 빌타발 속도 십부터 십구 속도, 그 정도 하면 이제 한 시간, 하프 한 시간 십오 분대 그 정도.
음. 음.
예, 이거는 이제 정영님이라든지 저도 한 시간 십오 분대 뛸 때 그 정도 수준이었고요.
음.
그리고 지금 현재는 십일에서 이십 속도.
음.
요거는 이제 뭐 하프 한 시간 일일삼 언더, 한 시간 십이 분대 정도. 예, 그런 데이터입니다.
이십일까지 가야겠네요.
아, 엄두가 안 나요. 네. 너무 힘들어서 엄두가 안 나고, 그리고 지금 오늘 이야기한 거 같은 경우에는 그 클럽, 클럽용 러닝머신 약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무래도 뭐 가정용이 있고, 그 다음에 준클럽 머신이 있고, 또 클럽용 머신이 있는데, 뭐 클럽용 머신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보편적으로 뭐 개선, 뭐 동아, 테하, 렉스코, 뭐, 뭐 헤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클럽용으로 유명한 회사들이에요. 예, 그 기준으로 일단 말씀을 드렸어요. 보통 많이 사용하고 있는 트레드밀로.
음.
예.
아유, 나중에 저는 사실 이 빌타발 훈련을 하시는 몇 분을 모시고 얘기를 나누고 싶기도 해요. 왜냐하면 저희가 강렬님하고 얘기하면서 강렬님이 아, 막 그 가, 그 가운데 과정을 막 말씀해 주실 때 막, 아, 그렇구나, 막 이렇게 깨달은 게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그냥 이런 방법인데 나중에 기회 되면 좀 뭐, 음, 저희 집에서는 뭐 인원수가 좀 많으니까 안 되더라도 뭐 어디 가서 몇 분 뭐 얘기를 하거나 했으면 좋겠어요. 네, 전 개인적인 생각.
네. 뭐 연말이니까 뭐, 음, 음, 모여서 뭐, 음.
네. 아, 정말 지금 오늘 또 우울한 소식이 막 들려오고, 네, 조만간 좀 우울할 것 같은데, 예, 그래도, 예, 마라톤은 계속되고 <laughs> 되어야죠. 예, 예, 준비한 자만이, 네, 열매를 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혹시 뭐 지금 뭐 불확실한 상황이 됐지만 우선 서브스를 향해서, 네, 계속 가는 걸로 응원하겠습니다.
힘은 빠지지만 응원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laughs>
고맙습니다.